한화생명 이천이십 이십일 에프케이 드림리그 오 라운드 경기입니다. 자, 상위권을 노리는 두 팀 제천 에프에스 대 드림허브 군산 에프에스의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천 에프에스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골레이로 이광현, 피보 김경환, 아라 김태현, 픽스 진영석, 피보 이지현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드림허브 군산 에프에스입니다. 골레이로 최현규, 아라 문석주, 픽스 이재훈, 아라 유상은, 아라 신지민이 나오겠습니다.
보면 좀 노장 선수들은 먼저 안 나오고 젊은 선수들이 항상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왼쪽이 검정색 유니폼의 제천 에프에스, 오른쪽이 붉은색 유니폼의 드림허브 군산 에프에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 쪽 뚫어냈고 안쪽 찔러줬습니다.
아, 지금도 좋았고요.
자, 살짝 벗어납니다.
네, 잘 갔고요.
이지연 때립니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그만큼 이제 뭐 여유가 있는 거죠.
네, 유상은 자, 가운데 쪽 뚫어냈습니다. 때립니다.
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진영석 뺏어냈고 왼쪽 밀어줍니다.
아, 지금 삼 대 일인데요.
다시 한번 진영석 벗어납니다.
아, 아,
자, 이지연. 자, 가운데 쪽에서 공을 잡아놓지 못했습니다. 신지민 빠르게 올라갑니다. 왼쪽 밀어줍니다.
네, 찬스인데요.
유상은 때립니다. 자, 유상은 반대편 골대 안타.
아, 골대.
자, 신지민과 주고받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서성덕 돌려줍니다.
네, 열렸는데요.
신지민 막아냅니다.
아,
이광현의 선방.
<laughs>
자, 안쪽 연결됩니다.
아, 열렸는데요.
진영석 막아냅니다.
네, 다시.
다시 한번 잡아놓지 못했습니다.
아, <laughs>
유상은 유상은 직접 끌고 들어갑니다. 먼 거리 슛 막아냈습니다. 높게 떴고 펀칭. 유상은 자, 유상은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네요.
그렇습니다. 자, 군산으로서는 정말 두고두고 아쉽습니다.
아, 벗겨졌어요.
자, 진영석의 슛 막아냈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어, 네!
허준호의 득점. 자, 후반 초반 드디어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자, 또 이렇게 패스를 돌리는 만큼 시간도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김도환 슈팅!
네, 아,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뒤쪽에서 패스를 주고받고요. 반대편 유상은, 서성덕, 문석주. 자, 앞쪽으로 길게 이재훈 내줬습니다. 문석주! 오!
아, 머리에 닿는데,
네, 머리카락을 스치고 갔습니다. 자, 진영석 내줬습니다. 슈팅 막아냅니다.
어, 잘 막았네요. 재영이 골키퍼. 하게 뭐 위협적으로 돌리진 못하고 있죠, 지금.
그렇습니다. 거의 뒤쪽에서만 패스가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네.
유상은 앞쪽 밀어줍니다. 이재훈, 유상은 슛!
어!
막아냅니다. 이광현의 선방!
서성덕 안쪽 넣어줍니다. 이재훈 잡아놓고 돌려줍니다. 신지민 막아냅니다. 자, 앞쪽 길게 들어갑니다.
어, 지금 약간 이광현 들어갔어요.
이광현의 득점! 아, 삼 초를 나, 남겨놓고 있습니다. 유창현 슛!
어, 들어갔네요.
들어갑니다.
근데 쉽지 않은데요. 이 대 일 승 세 번.
네, 관악과 성동 그리고 오늘 경기까지 이 대 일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아.
자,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제천 에프에스가 전승으로 일 위 자리를 단독으로 지키고 있습니다.